가끔 음식점 같은 데나 카페에 가서 보면은 직원분들이 불친절해서 기분이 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그쵸.
손님을 다 떠나보내는 직원의 어떤 태도, 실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저는 한 다섯 가지로 좀 정리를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첫 번째가 가장 기본적인 건데 말투의 어떤 퉁명스러움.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텅텅 비어 있어요, 식당이. 근데 제가 혼자 밥을 먹으러 갔어요. 육 인석이 있는데 저는 짐도 많고 캐리어도 있고 겉옷도 있고 해서 손님이 없으니까 육 인석에 앉았어요. 그러면 직원분이나 아르바이트생이 거기 앉으시면 안 되는데요? 라고 하는 매장들이 되게 많아요. 물론 당연히 거기 앉으면 안 되는 게 그 매장의 룰이기 때문에 손님 입장에서 지켜야 되는 게 맞아요. 하지만 모르고 앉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는 테이블 위에다가 오, 육 인만 앉아 주시길 바랍니다. 뭐 매장이 협소해서 뭐 단체석이 이게 하나밖에 없어서 이런 식으로 미리 안내를 하거나 그런 매뉴얼을 만들어서 직원분께서 그런 멘트를 잘할 수 있도록 사장님께서 가르쳐야 되는데, 보통 멘트를 가르칠 때 멘트만 가르치고 억양을 안 가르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문서적인 매뉴얼도 좋지만 동영상 매뉴얼을 많이 활용하시면 좋아요. 그러면 사장님의 어떤 억양이나 어투나 이런 것도 직원분들이나 아르바이트생들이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말투의 퉁명스러움도 많이 좀 완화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최근에도 어떤 식당을 갔는데 두 명이 가서 배가 불러서 일 인분만 시켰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르바이트생이 이제 저한테 하는 말이 저희 일 인 일 메뉴 주문인데요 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썩 기분이 좋지 않은 말투이기 때문에 아, 네, 그러면은 하나 더 시킬게요 라고 했는데, 사실 마음속으로 아, 여기 그다지 별로다 약간 그런, 예, 그런 느낌을 받기 때문에 그런 어떤 말투에 대해서도 교육을 할 때 영상이나 음성이 들어간 것들로 교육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좋아지는 걸 좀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이게 사람마다 조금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좀 애매모호할 수는 있는 건데, 바로 그릇을 툭툭 던지는 직원들이 있어요. 본인이 평상시에 하는 액션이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는 모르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예민한 손님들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그릇을 툭툭 던지는 거의 기준선을 사장님이 만드셔야 돼요. 제가 어디서 겪었냐면 중국집이었는데 짬뽕 국물이 좀 흘렀어요. 툭 심하게 나서. 근데 저는 사실 그런 거 가지고 뭐라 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그냥 이렇게 닦고 먹었는데 지인분은 기분이 별로 안 좋다고 저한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저희 테이블에만 그러는 건 아니고 모든 테이블에 그렇게 툭툭툭툭 놓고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나무 탁자에다가 플라스틱 그릇이다 보니까 놓을 때 소리가 훨씬 더 심하기도 하고 그분 자체의 어떤 습관적인 부분이라서 이건 사장님이 캐치해가지고 빨리 알려주지 않으면 실제로 손님들이 거기 되게 작은 곳에서 마음이 상하면 다른 것도 안 좋아 보이거든요. 예전에 유명했던 어떤 패밀리 레스토랑이나 아니면 오 성급, 뭐 사 성급 호텔 같은 경우는 이런 서비스를 교육할 때 그런 방법들까지 다 알려주거든요. 그릇을 잡고 놓을 때 손가락부터 놓고 그릇을 놓게 되면 그릇이 툭 하는 어떤 소음이 발생하지 않기도 하고, 아니면 그릇 밑에다가 어떤 천을 깔거나 어떤 볼을 대가지고 소리가 나지 않게끔 서빙을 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사장님이 관심을 쓰지 않으면 직원들 입장에서는 스스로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모르거든요. 특히나 바쁠 때는 이게 더 심해져요. 나는 여기 서빙하고 저기 오 번 테이블 또 가야 되거든요. 띵동띵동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 하면서 툭 놓고 바로 가거든요. 이게 진짜 숨겨진, 어떻게 보면 서비스 업종에서 진짜 필요한 교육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러면 혹시 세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아마 많은 사장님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는 건데, 요즘에 이제 테이블 오더라든지 아니면 뭐 서빙 로봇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디지털적인 편안함이 좀 있다 보니까 알바생들이나 직원분들이 핸드폰을 보고 불러도 오질 않고 다른 분들이 가겠거니 아니면 테이블 오더로 주문을 하겠거니 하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테이블 오더가 좀 버벅이거나 아니면 내가 궁금한 게 생겨서 직원을 불러야 되는데 벨이 있는 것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테이블 오더에도 직원 호출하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저기요 여기요 했는데 저기 멀리서 이렇게 핸드폰을 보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사실 이게 손님 입장에서는 기분이 썩 좋지 않을 수 있죠.
아,
그래서 이제 매뉴얼을 짤 때도 처음부터 어떤 규율 같은 걸 만들어 놓으면 당연히 출근했을 때는 핸드폰을 반납하고 나중에 쉬는 시간이나 담배 피는 직원이 있다면 담배 피는 시간에 핸드폰을 가져나갈 수 있는 그런 규율을 만들어 놓으면 되는데, 이런 규율 없이 그냥 하다가 이런 사태가 발생하고 나서 휴대폰을 내게 하면은 이러면 직원들이 엄청 싫어합니다. 원래 사람이 관성이라는 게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우리가 매뉴얼을 짤 때 이런 것까지 세세한 것까지 다 포함을 시켜가지고 매뉴얼을 짜서 당연히 이 매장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 당연히 핸드폰을 반납하고 근무 시간에는 쉬는 시간이나 퇴근했을 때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최근 들어서는. 네 번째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보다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손님한테 집중하지 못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 번 테이블에 서빙을 나가고 있는 와중에 띵동이 와서 띵동 화면을 보고 네 하고 대답을 하는 거죠. 그리고 계산을 하고 있는데 손님의 카드를 받는데 띵동을 해서 저 사람을 쳐다보고 네를 하거나, 아니면 카드를 받고 이 손님하고 응대를 해야 되는데 다른 손님이 와가지고 또 계산을 해달라고 하면, 아, 손님 잠시만요, 제가 앞에 손님 먼저 계산하고 계산해 드릴게요 라고 하면 되는데, 뭐 지금 자리 없어요? 라고 하면은 계산은 안 하고 카드 잡고 손님 저희가 지금 좀 복잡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아, 음.
그럴 때는 아, 손님 제가 지금 이분 계산 중이라서 다른 직원한테 한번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라고 양해를 구해야 되는데, 사실 그러지 못하고 내가 멀티플레이어가 되다 보니까 여기도 봤다가 저기도 <laughs> 봤다가 이렇게 하면은 앞에 있는 손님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사장님들도 많이 하는 실수예요. 그래서 항상 양해를 구하는 것들을 좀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만약에 유휴 인력이 없다면 충분한 양해를 구하고 이분 거를 해결하고 난 뒤에 손님 많이 늦었죠, 죄송합니다, 제가 앞 손님 응대하느라 조금 늦었습니다 라고 먼저 쿠션 화법으로 툭 던져주면 이게 일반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충분히 이해합니다.
야,
그게 만약에 막 이십 분, 삼십 분 넘어가지 않는 이상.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 생각하지 못하고 이 손님 얘기하다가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하고 이 손님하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야,
사실 이 손님은 나한테 먼저 말을 걸지 않았기 때문에 이 손님을 다 응대하고 나서 얘기를 하는 게 맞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쿠션 화법, 그리고 손님한테 집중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저도 한번 미용실에 가서 딱 다 앉아서 세팅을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 원장님께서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으러 가는 거예요.
네. 음.
어, 길지는 않았지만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아. 그게 우리가 많이 보이는 프랜차이즈 미용실 헤어샵들 있죠. 거기에는 매뉴얼에 나와 있어요. 손님의 머리를 디자인하고 있는 와중에 개인적인 전화라든지 설령 업무적인 전화, 예약 전화라도 디자이너는 받으면 안 된다 라는 매뉴얼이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디자인을 받고 있는 손님 입장에서는 커트를 하고 있는 와중에 전화를 받으면 혹시나 내 커트가 잘못되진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생기거든요.
아.
그래서 매뉴얼에 다 나와 있는데 체계가 갖춰져 있는 프랜차이즈 헤어샵들은 그런 매뉴얼이 진짜 수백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 습관화해야 되고 몸에 당연히 배게끔 하는 그런 훈련들을 받죠.
손님들을 떠나보내게 만드는 직원의 어떤 자주 하는 실수.
음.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뭘까요?
아, 이게 사장님이 없는 매장일수록 더욱더 두드러지는 건데요. 오래 있는다고 눈치 주는 직원들이 있어요.
아,
네, 양해를 구하지 않고 눈치를 준다거나 손님 밑에 가서 청소를 <laughs> 한다거나, 사실 그게 마감 시간이 지나서 손님이 계속 앉아 있는다고 하는 거는 손님 잘못도 있어요. 그럴 때는 가서 정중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떤 곳들은 보면 마감 인사하는 어떤 음악을 막 트는 거예요. 물론 그게 이제 손님들 입장에서는 아, 이제 나가야 되는구나 라는 걸 인지할 수는 있는데 기분이 썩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방법보다는 라스트 오더 전에 손님한테 한번 물어보잖아요. 저희가 라스트 오더가 아홉 시 반이라서 혹시 추가 주문하실 거 없으시면 저희가 주방 마감을 하거든요 라고 얘기할 때 먼저 한번 인지를 해주면, 아, 그럼 몇 시까지 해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그리고 나서 마감하기 십 분이나 십오 분 전에 아, 손님 저희가 열 시에 마감이라서 이제 조금 정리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친절히 말하면 충분히 지킬 수 있거든요. 근데 술을 드신 분들이 좀 문제죠.
맞아요.
술을 먹다 보면 나는 이 사람하고 계속 얘기하고 싶은데, 그래서 그럴 때는 매뉴얼에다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는 여유 시간을 두는 걸 꼭 적어놔야 돼요.
아,
그래서 열 시 마감이면 한 열 시 오 분에 가서, 아, 손님 저희가 열 시 마감인데 벌써 지금 열 시 오 분이 되어서요, 조금 빨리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조금 더 쿠션 화법을 통해 가지고 얘기하면 손님들도 충분히 이해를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직원들이나 알바분들이 계속 막 손님한테 눈치 주고 큰 소리로 막 얘기하고 청소하고 간판 불 다 끄고, 심지어는 매장에 있는 메인 불도 막 끄는 데도 있어요. 막 얘기하는 사람이 뭐야?
나가라는 얘기야? 이러면서 약간 기분이 안 좋아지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매장들이 너무나 많다. 심지어는 사장님이 동참해서 야, 불 꺼! 이렇게 하는 곳들이 있어요. 사실 그러면 안 된다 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매뉴얼화해서 체계적으로 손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쿠션 화법을 통해서 이제 마감 정리 시간이다, 라스트 오더다 하는 멘트까지 알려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는 게 좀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어떻게 보면 직원의 입장으로 생각해 보면 손님한테 이제 그만 가주세요라고 양해를 구하는 거긴 하지만 그 말을 꺼내기가 되게 어려워서 제스처로 이렇게 계속 소리를 내거나 이런 식으로 눈치를 주는 것 같은데요.
음. 네. 음. 음. 맞아요. 그러다 보면 오해가 생기고 이 오해는 풀 수가 없어요. 손님은 그냥 기분이 썩 안 좋은 상태에서 계산하고 나가면 끝이기 때문에 오해를 풀 수 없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손님이 우리 매장에 앞으로 찾아와서 앞으로 백만 원을 팔아줄지 이백만 원을 팔아줄지 천만 원을 팔아줄지, 우리가 그걸 가지고 이제 씨엘브이라고 하거든요. Customer Lifetime Value라고 해서 고객 생애 가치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사람이 우리 매장의 매출을 앞으로 죽을 때까지 오백만 원을 올려줄지 천만 원을 올려줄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타벅스에서는 절대로 그런 행동을 하지 않고 손님한테 다 양해를 구하거나 음악으로서 굉장히 정중하게 표현을 합니다. 만약에 열 시 마감인 스타벅스에 열 시까지 앉아 있잖아요. 열 시까지 얘기를 하지 않아요. 아니면 아홉 시 오십 분이나 오십오 분에 와서 얘기하거나 오히려 열 시가 오버되고 나서 직원이 와서 얘기를 합니다. 그게 매뉴얼화가 되어 있어요. 식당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도 그걸 매뉴얼화해서 조금 더 손님 중심의 응대를 하는 게 좀 필요하겠죠. 보통 열 시에 마감이라고 하면은 열 시에 모든 걸 종료하고 내가 퇴근하는 시간이 열 시 마감인 거라서, 사실 라스트 오더를 아홉 시나 음식이 빨리 나오는 경우는 아홉 시 삼십 분인데 라스트 오더를 받을 때 마감 시간을 먼저 얘기하면 돼요. 그럼 손님이 인지를 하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이 시간 안에 내가 먹기 조금 불편하니까 그러면 저는 주문 안 할게요. 들어올려다가도 아, 손님 저희가 라스트 오더가 아홉 시 삼십 분이고 매장 마감 열 시인데 괜찮으시겠어요? 라고 묻게 되면 손님이 스스로 판단하는 거죠. 직원이나 알바가 판단해서 손님을 안 받는 것과 손님이 판단해서 내가 먹을 수 있겠다 못 먹겠다 라고 판단하는 거는 확연하게 다르기 때문에 어떤 프레임을 짜서 손님한테 응대하냐에 따라서 이 손님의 기분이 좋아질지 나빠질지 다시 안 오게 될지 결정이 나는 거죠. 일단 첫 번째는 말투의 어떤 퉁명스러움, 그리고 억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영상으로서 교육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본인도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는 어떤 액션들, 그릇을 툭툭 던진다든지, 뭐 이거는 그릇뿐만 아니고 기침을 자주 한다든지, 아니면 이런 습관을 버릇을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 코를 이렇게 막 먹는 사람들 실제 있습니다.
그런 습관들은 사장님이 잘 잡아야 돼요. 그래서 야, 그것도 안 좋은 버릇이니까 꼭 고쳐야 된다. 우리 서비스 업종이니까. 세 번째는 너무나 요즘에 테이블 오더나 어떤 큐알 오더나 이런 게 좀 많아지다 보니까 핸드폰을 하면서 응대하지 않는 거. 그리고 직원들끼리 잡담하거나 주방 직원들하고 담소를 나누면서 손님들한테 집중하지 않는 모습. 네 번째가 응대를 하다가 다른 손님을 또 재차 응대하고 한 손님한테 집중하지 못하는 거. 이것도 사실 매뉴얼화를 해서 양해를 구하고 쿠션 화법을 통해서 기분 나쁘지 않게끔 접객을 하는 걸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오래 있는다고 눈치를 주거나 뭐 라스트 오더라든지 아니면 라스트 입장이라든지, 그리고 매장 마감 시간과 조금 결부되는 손님이 기분 나빠할 수 있는 모든 어떤 접점들을 다 없애는 거. 그것도 사장님이 해야 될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좀 다섯 가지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전국의 사장님들이 좀 직원 교육을 잘 시키기 위해서는 하나 정도를 제시를 해주실 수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저희 장사는 건물주다에 보면 감동식당 서윤호 대표가 강의한 게 있어요. 사실 감동식당이 감동을 주는 식당이라서 감동식당이라는 네이밍을 지은 어떤 의미도 있는데, 실제 그 매장을 가본 사람들은 다 감동을 받고 오거든요. 그게 다 직원들 교육이 너무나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그 대표님이 쓰시는 매뉴얼이 있습니다. 뭐 몇백 가지의 어떤 항목들이 다 있어요. 손님한테 이렇게 하고, 전화 받을 때는 이렇게 하고, 응대할 때는 이렇게 하고, 그걸 다 하나하나 이제 장사를 하시면서 만들어 가신 거예요. 그 자료들을 다 받을 수 있거든요. 강의를 듣게 되면.
아,
그래서 그 자료들을 받아서 그게 또 다 한글 파일이나 워드 파일이기 때문에 고칠 수가 있어요. 우리 매장에 맞게.
아,
그렇게 고쳐가지고 들어오는 직원들, 그리고 매니저가 있다면 매니저한테 교육하고 매니저가 직원들을 교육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 사장님 입장에서는 조금 더 시간도 벌 수 있고 에너지랑 어떤 노동력을 덜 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상으로 보자면은 가면 갈수록 훨씬 더 격차가 많이 벌어지겠죠. 다른 매장들하고도 그렇고. 그래서 사장님이 어쨌든 그런 매뉴얼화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많이 모색을 하셔가지고 실제 우리 매장에 맞는 매뉴얼 작업을 하시면은 좀 좋겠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굳이 뭐 그런 자료들이 아니더라도 인터넷 좀 서치 해보시다 보면 씨에스 매뉴얼 같은 게 좀 있습니다. 그거 좀 다운 받으셔가지고 우리 매장에 맞게 고쳐가지고 실제로 손님이 들어왔을 때 어떤 멘트를 하는 것까지 처음에 시작을 그렇게 하면 제일 좋거든요. 손님이 들어왔을 때 우리 매장은 이렇게 손님을 환영해주면 됩니다 라고 멘트까지 적어서 교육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시면 매뉴얼을 만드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근데 많이들 오해하는 게 매뉴얼은 처음부터 완벽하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전혀 아닙니다. 처음에는 한두 가지 항목으로 시작을 하는 거고, 장사를 하다 보면 아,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구나, 아, 손님이 머리카락이 나왔다고 컴플레인을 하는구나, 직원이 불친절하다고 컴플레인을 하는구나, 그때마다 매뉴얼화 작업을 계속 해나가다 보면 감동식당의 서윤호 대표처럼 매뉴얼이 진짜 많아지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스타벅스나 뭐 맥도날드나 이런 데 매뉴얼을 보면은 거의 책처럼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그런 항목들을 다 보고 매뉴얼대로 진행을 직원들이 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서 어떤 인사고과에 반영도 하기 때문에 우리 개인 매장들도 그렇게까지는 하지 못하지만 어쨌든 도움이 많이 되겠죠.
권프로님께서 말씀해주신 대로만 하면 떠난 손님도 다 다시 돌아올 수 있겠네요.
그렇죠. 실제로 그렇게 해가지고 돌아온 손님이 진짜 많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쿠션 화법이라고 있어요. 이 쿠션 화법만 잘 해도 사실 손님들이 되게 친절한 매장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쿠션 화법들의 방법을 익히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다음에도 좋은 인터뷰 부탁드립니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